네, 검사님 이번 인사로 뭐 명품 가방 수수 의혹 같은 김건희 여사 사건 차질 빚어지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 있는데 어떤 입장이십니까?
그 인사와 관계없이 저희가 해야 할 일은 그 법과 원칙에 따라서 제대로 잘 진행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또 검찰총장께서 신속 수사 지시하셨는데요. 좀 어떻게 수사 지휘하실 생각이신지.
총장님하고 잘 협의해서 그 사건의 실체와 경중에 맞는 올바른 판단이 나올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.
김건희 여사 소환 조사도 가능하다고 보십니까?
그 구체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긴 지금 단계에서는 어렵지만 제가 업무를 빨리 파악해서 수사에 필요한 충분한 조치들은 취할 생각입니다.
그 야권에선 검사장님이 소위 말하는 이제 친윤 검사다라고 해서 공격하고 있는데요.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정치권에서 쓰는 용어에 대해서는 제가 동의할 수는 없습니다. 제가 검사로서 이곳 중앙지검에 이십삼 년 전에 제가 초임 검사로 부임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십삼 년 동안 검사 생활을 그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네, 이번 인사가 검찰총장 패싱이라는 의견도 나오는데 인사 전에 혹시 검찰총장님이랑 어떤 의견을 주고받으셨는지요?
그 공직자로서 제가 검찰 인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하지는 않지만 그 총장님과는 수시로 모든 사안에서 그동안도 잘 협의해 오고 있었습니다. 이 사안과 관련해서 인사에 대해서 총장님과 얘기를 나눈 적은 없습니다.
네, 또 전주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 사위 관련해서 수사 지휘하셨는데 중앙지검으로 좀 갖고 오실 계획도 있으신가요?
그런 관측 기사가 난 것은 제가 보았는데요. 그 문제는 제가 혼자 결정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고 또 인사와 관계없이 누가 맡더라도 여하튼 그 사건은 제대로 수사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곧 차장 부장검사 인사도 이제 예정돼 있는데 김 여사 수사팀 인사는 어떻게 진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?
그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인사에 대해서 제가 뭐 어떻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수사에 지장이 없도록 그 모든 조치를 다 취할 생각입니다. 네.
예, 끝으로 지검장 취임 소감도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 우선 엄중하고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. 그 중앙지검 구성원들과 잘 협의해서 제게 주어진 책임과 소명을 성실하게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믿고 지켜봐 주시면 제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이상.
네, 현재 뭐 돈봉투나 그런 야권 대상 수- 야권을 겨냥한 수사도 좀 진행 중인데 이것도 빨리 처분하실 생각도 있으신가요?
그 어떤 사건이든지 그 저희가 오직 증거와 법리에 따라서 좌고우면하지 않고 그 사건의 실체와 경중에 맞게 합리적인 결론을 신속하게 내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네, 수고하십시오. 예.
아침 일찍 수고들 많습니다. 예. 어, 뭘 하시려고?
잠깐 이번 검찰 인사 대통령실이 주도했다는 그런 의혹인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건 장관을 너무 무시하시는 말씀 아닙니까? 장관이 다 인사제청권자로서 충분히 인사안을 만들어서 하는 거지 대통령실 누구라, 누가 다 하셨죠?
네, 그럼- 그러면 취임 초에는 인사를 안 하신다고 저번에 말씀하셨는데 상황 변화가 좀 있으셨던 건가요?
제가 장기간 변호사로서 활동하다 왔기 때문에 취임 초에 인사를 하게 되면 그야말로 제 인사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렇지만은 이제 취임 후에 수개월간 지켜보고 인사 요인이 있는지 인사를 어떻게 하면 될 것인지 등을 나름 심각하게 고민하고 열심히 자료도 찾아보고 한 다음에 인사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이번에 인사를 한 것입니다. 예.
검찰총장이 이번 인사를 좀 연기해달라 이런 요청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러면 협의가 좀 제대로 안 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어서.
음. 검찰총장과는 협의를 다 했습니다. 그러면 시기를 언제 해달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다고 하면 그 내용대로 다 받아들여야만 인사를 할 수 있는 겁니까? 그렇지는 않지 않습니까?
네, 그럼 김건희 여사님 그 수사 고려했다는 인사라는 해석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이 인사를 함으로써 그 수사가 끝이 났나요?
아니요.
아니지 않습니까? 수사는 수사대로 진행될 겁니다.
그 차장 부장 인사 뭐 다음 주까지 내, 내지는 뭐 이 주 안에 마무리해라 약간 뭐 이런 말 지시를 하셨다는 건 맞으십니까?
중앙 일, 이, 삼, 사 차장이 동시에 비어 있기 때문에 그 중앙지검의 지휘를 위해서 어, 그 후속 인사는 최대한 빨리 해서 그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할 생각입니다.
네, 저 그 대- 대통령실에서 문재인 대통령 전 사위 수사 제대로 안 했다는 의견이 있어서 그러는데 그게 이번 인사에도 좀 고려가 됐었는지.
그 제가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잘 안 되는데 그 수사를 잘 안 했다고?
네, 보도에서 아 보도에서 일, 일, 일각 보도에서 네, 대통령실에서 그 문재인 전 대통령의 전 사위에 대한 수사가 좀 제대로 안 됐다라는 의, 의견이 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.
예. 예.
이게 좀 이번 인사에도 좀 고려가 됐었나 했었습니다.
저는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. 무슨 말씀인지를 잘 모르겠습니다. 예. 음. 수고들 많습니다. 예. 음.